안녕하세요. 홈믈리에 한정인 팀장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저희 직영 현장 보정동 이제 어느 정도 좀 마감이 돼서 저희가 촬영이 나왔는데요. 예전에 저희가 이제 한 두 채 정도 그때 한번 촬영을 나왔었어요. 근데 요거 마지막 세대 저희가 지금 지금 완전히 완벽하게 되지는 않았고요. 원하시는 이런 가구는 좀 다 넣어드리려고 저희가 마감이 좀 덜 된 상태에서 촬영을 나왔어요. 분양가는 한 13억 9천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뭐 일종지구다 보니까 대지가 한 49평, 그리고 연면적은 1, 2, 3층 구조로 해서 한 100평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지금 단지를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 20여 세대가 한 다 입주를 하셨어요. 그리고 기반 시설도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도 바로 단지 내에서 5분 정도만 걸어 내려가시면 초등학교가 됐고요. 그리고 뭐 이마트라든가 죽전, 보정역까지도 굉장히 또 가까워요. 그리고 주변에 또 공원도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배드민턴장이라든가 또 게이트볼, 그리고 또 어린이들만의 놀 수 있는 그런 또 어린이 공원도 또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주변은 뭐 설명을 안 해도 워낙 잘 아시니까요. 이제 저희가 이제 외부부터 좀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주차장으로 들어오시면 여기 지금 현재는 오버헤드가 달려 있지는 않아요. 이제 앞으로 이제 설치가 될 예정.
네, 설치가 되죠.
네.
네.
그리고 바닥도 지금 사장님이 굉장히 신경을 쓰셔서 여기가 지금 대리석 마감이 되어 있어요.
네, 대리석입니다.
예, 근데 좀 대리석이라 미끄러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지금 포인트를 주셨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게 전혀 미끄럽지 않게끔 이렇게 검은색으로 또 포인트를 주셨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쪽에 보시면 이 화이트로 <laughs> 이렇게 해놓으신 이유는 <laughs> 뭘까요?
여기 뭐 미술 작품 하나 걸라고 뭐 좀 그 주차장을 멋지게 꾸미라고 액자 걸 수 있는 공간.
네. 네.
그걸 하셨대요. 네.
여기 포인트를 주면 더 주차장이 굉장히 예뻐 보일 것 같고요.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롱 브릭 타일로 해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천장에 보시면 이렇게 레일 조명까지도 이렇게 하시려고 이렇게 해놓으셨네.
네네, 맞아요. 예, 아직 설치는 완벽하게 되진 않았는데 주차장을 좀 우아하게.
네. 주차장을 너무 우아하게 해놓으실 것 같은데.
네, 맞아요.
<laughs>
신경을 좀 주차장부터 이렇게 신경을 쓰셨는지.
네.
네, 멋지게.
그리고 여기에 전기랑 부동수전 다 이제 빠져 있고요.
네.
또 한쪽에 보시면 여기는 또 이제 창고 공간이에요.
네, 창고.
그래서 한번 안에 조금 이제 크지는 않아도 그래도 잔짐 같은 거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크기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실용품들 여기다 보관하시면 딱 좋을 공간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도 저희가 지금 아직 마감은 안 돼 있는데 주차장에서 들어갈 수 있는 출입문이 자동문으로 설치가 될 예정이잖아요.
네네. 네, 자동문으로. 네.
네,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유리로 아직 지금 마감이 안 된 상태예요.
네, 유리도 껴질 예정이고요.
네. 여기는 이제 주차장에서 들어온 자동문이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제 주출입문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현관문이에요.
그렇죠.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안으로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여기 이렇게 복도로 길게 되어 있잖아요.
전실도 되게 넓네요. 네.
그러니까 이쪽이 또 이제 신발장이에요. 그래서 한쪽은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해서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고 한쪽은 또 흑경으로 해서 신발장이 총 8칸이 되어 있어요.
네. 네, 8칸.
그래서 여기 부족하시면 이쪽에도 더 충분히 또 수납장 짜셔도 될 것 같고요.
네, 뭐 필요하시면 여기는 저희 현장이잖아요.
네.
저희가 다 해드릴게요.
말만 하면?
그렇죠.
<laughs> 말만 하면 뭐든지 다.
네. 그렇습니다.
네. 천정에도 이렇게 예쁜 조명이 달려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출입문이 안 돼 있는 상태예요. 아직 지금 중문.
네, 중문.
중문으로 또 이제 이렇게 크게 설치가 될 예정이고요.
네.
바닥은 지금 포세린 타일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바닥도 포세린 타일이고 여기 벽면도 타일 마감 해주셨어요.
네, 여기.
일부는. 네.
또 이쪽 공간도 여유가 있는데요. 저희가 전에 입주하신 분은 이쪽에 하부장을 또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잖아요.
그렇죠.
근데 하부장이 필요하시면 하부장, 그리고 오셔서 더 필요하시면 큰 장도 또 설치를 저희가 해드릴 거예요.
아, 이것도 저희가 해드려요?
네, 원하시는 대로. 그러니까 저희가 아직 마감이 안 된 이유는 오시는 분들에 따라서 그 원하시는 대로 저희가 좀 설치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 그 이유가 있었구나.
네. 또 이쪽도 공간이 넓으니까 저는 또 이쪽에도 더 추가로 해달라고 하시면 <laughs> 좋을 것 같은데 너무 많이 해드리나?
아, 여기도 해드릴까요? 아, 해드려야죠.
<laughs> 네, 이쪽도 원하시면 이제 또 해드리고요.
네. 네.
또 여기 보시면 출입문이 여기도 또 하나 있고 이쪽에도 또 있어요.
네.
그래서 이쪽은 이제 멀티룸에서 들어가실 수 있는 화장실이고 이쪽은 멀티룸으로 들어가는 출입문이에요.
네, 문은 아직 설치가 안 됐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멀티룸부터 좀 안내를 해드리면, 와, 여기 멀티룸도 굉장히 넓어요.
네. 야, 넓죠.
여기도 이제 바닥이 포세린으로 지금 되어 있잖아요.
네네, 타일 마감돼 있고요. 타일 마감.
벽면은 도배 마감으로 되어 있어요.
네, 벽면은 도배로 마감이 돼 있습니다.
이쪽에 한쪽에 또 보시면 이쪽에 이거 지금 배관이 나와 있네.
아, 여기 보조 주방 설치하라고 배관을 빼놓으셨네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이렇게 배관까지 나와 있는데 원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보조 주방을 해드리고 필요 없으신 분들은 저희가 이제 다시
네, 깔끔하게 네, 마감을 해드리고요.
마감 처리를 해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한쪽에는 이렇게 뻐꾸기 창 이렇게 내서 환기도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가 그 지층 공간이잖아요.
근데 전혀 지친 느낌이 안 들죠.
예, 묻혀있지가 않기 때문에.
네네.
네네네.
근데 또 더 좋은 게 이쪽이 지층인데도 이쪽이 터닝 도어로 되어 있어요.
sunken 공간.
이쪽은 또 sunken 공간으로 되어 있어서 넓게 이렇게 깊게 되어 있어요.
주차장에 창고가 조그맣게 있어서 좀 아쉬운 분들은 여기를 창고 공간으로 쓰시면.
그렇게 하셔도 되고, 저는 여기 multiroom 공간을 사용하시는 분이 데크 같은 거 경우에 이런 거 활용도 높게 여기에서 뭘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multiroom이 상당히 넓죠.
저희가 그 1차 때 오셨던 분들은 거의 음악실로 많이 활용하시려고 여기를 많이 찾으셨었잖아요.
네네, 음악실 사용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스크린 설치도 가능합니다.
네.
여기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워낙 넓으니까 다방면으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아, 저희가 미처 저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다 되어 있어요.
에어컨도 설치가 돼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이렇게 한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이제 multiroom에서 활용하시는 화장실이에요.
네, 화장실.
그래서 여기가 좀 지저분해요. <laughs> 아직은 지금 마감이 다 안 돼 있어서.
네, 아직, 예, 청소가 안 돼서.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 아메리칸 스탠다드 양변기 있고요.
네.
또 여기 세면대 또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또 공간이 또 넓어요.
넓죠.
네. 그러니까 저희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공간은 또 사우나, 이동식 사우나 그런 거 갖다 놓으셔서 설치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또 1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네.
1층에 올라오시면 바로 이제 우측에는 주방, 좌측에는 거실 공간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거실 공간부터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거실도 꽤 넓은데요.
넓죠.
네.
네.
여기 대식구가 오셔도 뭐 충분히 여기 소파 놓고 저쪽에 TV 놓고 하셔도 생활하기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네, 널찍하게, 네, 잘 빠져 있습니다.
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벽면은 여기 다 도장 마감으로 되어 있어요.
네, 거실 주방 쪽은 도장으로, 네, 마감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도 보시면 여기는 이제 레일로 해서 이렇게 레일 조명이 들어가 있고 실링팬까지 화이트 톤으로 해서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한쪽에는 또 휘센으로 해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근데 여기 보시면 또 여기도 라인 조명 요것도 이제 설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요건 아직 마감이 안 된 거여서 원하시는 이쁜 거 다시면 될 거예요.
근데 좀 아쉽죠. 여기 아직 지금 뭔가가 안 돼 있어서. 저는 저쪽에 TV 다이도 하나 설치해달라고 하시면 네.
그렇죠. 아, TV 다이요?
<laughs> 그것도 될까요?
근데 TV를 이쪽에 놓으시든지 이쪽에 놓으시든지.
TV 다이도 하나 해달라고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TV 놓으실 위치만 정하시면 다 설치해 드릴 거예요. 네.
<laughs> 내가 그러면은 가지고 있는 가구만 가져오시면 되겠네.
가구도 뭐,
소파 이런 거 가져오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소파만 가져오세요. 네.
가전제품하고.
네네.
<laughs> 네. 샤시는 지금 KCC 3중 유리로 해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묵직하니 이것도 튼튼한 걸로 해주셨네.
그렇죠.
네.
단열에 아주 좋은
그래서 저희가 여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일종지구다 보니까 마당이 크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저희가 데크 공간을 이렇게 활용을 해주셨는데요. 물 청소하기 굉장히 좋게끔 되어 있어요.
네. 바닥을 타일로 마감을 해주셔가지고 뭐 잔디 그런 거 관리할, 예, 불편함은 없어요.
그럴 필요가 없죠. 네. 정 필요하시면,
이동식 화단을 설치하셔서 뭐 일부 요 앞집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나무를 심어 놓으셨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어닝 설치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밖에도 지금 부동수전하고 전기까지 이렇게 빠져 있어요.
네, 잘 빠져 있습니다.
네. 다시 안으로 들어가셔서 저희가 이제 주방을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보니까 주방하고 거실 이 길이가 상당히 넓죠.
꽤 넓죠?
네.
그리고 또 이번에는 여기 이제 화이트 톤으로 해서 이렇게 한샘 키친바로 해주셔서 더 넓어 보여요.
네네. 상당히 집이 밝아 보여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여기가 이제 다이닝 룸인데 식탁 자리예요.
네네.
그래서 충분히 한 6인용까지도 여기 누셔도 공간이 꽤 잘 나와요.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여기 조명도 굉장히 예쁘네요. 요거. 이것도 완전히 화이트 톤이라 예쁘게 잘 돼 있고, 여기 이제 밥솥 자리, 그리고 이제 LG 강파 오븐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 여기 조리대도 굉장히 넓어요.
넓죠.
그래서 여기에 뭐 충분히 뭐 커피 머신이라든가 이런 건 이제 예쁘게 설치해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
여기 전기 콘센트까지 한샘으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에 상판은 이게 칸스톤.
네, 맞아요.
예, 엔지니어 스톤.
화이트 톤이라 더 깔끔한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또 이쪽에도 크게 KCC 창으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여기 한쪽에 보시면 또 이렇게 3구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고, 또 에리카 후드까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도 조리대가 폭이 넓어서 네, 여기서 의자 갖다 놓으시고 뭐 간단하게 식사하실 때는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오, 폭이 넓죠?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
네, 이 밑에 쪽에는 삼성 식기세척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도요후다 또 싱크볼이라 이것도 깊게 되어 있어요.
네, 싱크볼도 고급진 걸로 잘 수전도 파포니.
파포니 또 수전까지 되어 있고. 네. 근데 여기에 보시면 밑에 풋수전까지 지금은 설치가 안 돼 있는데 요거 설치하시면 발로 해서 네, 풋수전도 여기 설치가 가능해요.
그쵸? 네네.
이쪽에는 이제 냉장고는 저희가 지금 아직 안 들어온 상태예요. 근데 기본 옵션으로 해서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그 삼성 제품으로 해서 다 들어올 예정이에요.
네, 안 들어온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쪽에는 이렇게 터닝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쪽도 저희가 이제 테라스 공간.
테라스 공간인데 좀 아담해요. 네.
네.
그래서 이쪽에다가 뭐 빨래 넣으셔도 좋으시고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저 같으면 여기 이제 분리수거.
아, 그러시면 되겠다.
네, 좀 지저분한 거, 냄새 나는 거 여기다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역시 살림을 부장님이 잘하시네.
아유, 잘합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저희 또 이렇게 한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보조 주방이에요.
네, 보조주방.
여기 이제 문 저희 아직 설치가 안 됐는데 이제 문 설치해 드릴 거고요. 보조 주방에도 이구 인덕션 그리고 싱크볼, 환기창까지 되어 있어요.
지금 여기 이제 보일러 같은 요런 거는 장으로 해서 깔끔하게.
깔끔하게.
네.
네.
여기도 수납장 짜드릴 계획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오시면 여기는 이제 게스트 화장실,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화장실. 비데도 설치돼 있어요. 네.
네. 저 한쪽에 보시면 매립형 수도꼭지라 저것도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네네. 그쵸. 거울은 아직 설치가 안 됐네요.
도기도 이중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 좀 예쁜, 좀 고급스러운 걸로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뭐가 설치가 돼요?
네?
여기?
여기요?
<laughs> 제가 너무 많이 해달라고 하는 거 아닌가? <laughs> 여기도 뭐 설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가 좀 공간이 있어서.
근데 이 공간이 딱 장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그죠? 설치를 해주시는 거겠죠?
네, 해줘야죠. 어떻게 해요.
<laughs> 네.
공간을 만들어 놓으셨으니까.
네.
네.
그래서 저희 이제 2층으로 올라가실게요.
네.
네, 저희가 이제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2층은 이제 작은 방 하나, 그리고 마스터룸, 그리고 화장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 작은 방부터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네, 여기가 지금 작은 방인데요. 바닥은 지금 원목마루로 설치가 되어 있고 도배 마감으로 되어 있어요, 벽면은.
네, 방은 도배 마감.
근데 또 이렇게 창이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어서 요것도 괜찮은데요.
네, 채광 괜찮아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또 이렇게 해주시니까 또 되게 환한 느낌이 들어요.
네네네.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laughs> 네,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방 크기 괜찮아요.
이쪽에 있어요.
여기에 이제 침대 놓으시고 이쪽에 장 하나 이렇게 조그맣게 두 개 정도 이렇게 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딱 그렇게 들어가면 좋을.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또 책상 놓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사용하시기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방에서 바로 나오시면 여기가 이제 공용 화장실이에요. 근데 저희가 아까 1층에서도 세탁실이 있었잖아요.
네네.
이쪽이 한쪽이 세탁실이에요.
네, 이쪽에 세탁실로 쓸 수 있게.
네. 현재는 여기 이제 유리 마감이 안 돼 있는데 오셔서 설치해 보시고 이제 원하시면 유리 마감으로 해드리고 안, 뭐 필요 없으신 분은 이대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요거는 그 유리를 껴서 세탁실을 좀 분리를 할 수 있게 해드릴 수도 있는데 원치 않으시면 안 해드릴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리고 또 이쪽에 보시면 와, 이거 타일도 되게 고급스럽게 이렇게 우둘두둘하게 되어 있고 지금 도기도 색깔 톤이 예쁜 걸로 지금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요것도 지금 칸스톤으로 알고 있어요.
오, 그렇죠.
네.
예, 고급지게 잘 해주셨고.
네, 그리고 일체형 비데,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샤워 부스로 되어 있어서 이쪽에 이제 해바라기 매립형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네. 매립형으로 깔끔하게.
네, 밑에도 또 이렇게 따로 손잡이 샤워기도 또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매립형으로 하니까 좀 공간도 좀 더 넓어 보이고, 깔끔하게.
그죠? 이쪽에도 환기창이 있고 부장님 뒤에 이 뒤쪽에도 또 환기창이 또 설치가 되어 있어요.
오, 여기도 있죠?
여기가 이제 좀 복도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복도로 딱 오시면 여기가 지금 현재는 월 패드, 2층에서 사용하는 월 패드가 설치가 될 예정이에요.
네.
아직은 이렇게 마감이 덜 된 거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 안으로 쭉 들어오시면 여기가 이제 마스터룸이에요.
네, 안방. 오, 안방 사이즈 괜찮습니다.
네.
네.
네. 바닥은 여기도 원목마루, 그리고 여기도 이제 벽면은 도배 마감. 근데 도배가 거의 엄청 깔끔하게 돼 있어서 도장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오, 도장 같은 느낌의 도배.
네.
오.
그리고 여기에 창도 지금 이렇게 통창으로 해서 한쪽은 통창, 한쪽은 반창인데 이게 다 열리지는 않아요.
그렇죠. 네.
이렇게 한쪽으로만 해서 이렇게 열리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네. 입면 분할창이죠?
네.
전망도 괜찮아요.
전망도 좋아요. 그리고 여기가 뭐 단지가 워낙 고급 단지다 보니까 동간거리는 좀 안 나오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충분히 괜찮지 않아요?
네. 네네. 그렇죠.
땅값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네, 와우, 여기 땅값, 장난 아니죠.
네. 그리고 위에 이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라인 조명도 이렇게 예쁘게 설치가 잘 되어 있어요.
네.
그리고 메인 조명도 이쁜 걸로 해주셨는데.
야, 깔끔하게, 고급지게 잘 해주셨어요.
네. 네. 그리고 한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이에요.
네.
안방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드레스룸인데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해서 둘, 넷, 여섯 개.
네, 붙박이장이 6칸.
6칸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재는 이쪽에 이제 시스템장을 저희가 아직 마감이 안 된 상태예요. 그래서 한쪽에도 시스템장을 해드리고 유리로 해서 저희가 다 마감 처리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 드레스룸도 상당히, 네네, 수납 공간 넉넉하게.
꽤 넓어요. 네. 두 분이 사용하시기에는 충분한 그런 수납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한쪽에는 화장대까지 되어 있는데 여기 거울이 안 달려 있는데?
거울 당연히 다뤄드리겠죠?
네, 원하시면 여기 이제 거울 해드릴 거고요. 여기도 또 환기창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이쪽 콘센트도 있다 보니까 드라이기 이런 거 하시기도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또 이렇게 안방 욕실로 오시다 보면 여기 이제 세면대 그리고 일체형 비데 그리고 환기창까지 되어 있고요. 한쪽에는 샤워부스로 되어 있는데 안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랑 또 여기 안쪽에 조정욕조가 또 되어 있어요.
조정욕조.
그래서 크지는 않아요. 딱 그냥 반신욕하기 좋은 그런 사이즈예요.
네네네, 맞아요.
네. 그리고 또 이쪽에도 샤워기까지 되어 있으니까 이 안에서 샤워하실 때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실용성이 상당히 잘 돼 있는 공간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해서 2층 안방하고 작은 방은 다 보셨고요. 또 3층으로 좀 올라갈게요.
네.
네, 3층으로 올라오셨는데요. 여기가 지금 현재 문이 아직 안 달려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3층에서만 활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단열 잘 되게끔 여기 문 설치가 될 거고요.
그렇죠.
이쪽에 또 개별 난방까지 다 되어 있어요.
네.
여기 3층에 이제 바닥도 원목마루로 되어 있고요.
네.
이쪽 벽면은 도장 마감으로 되어 있어요.
오, 3층은 벽이 도장으로 돼 있네요.
그러게요. 네.
그렇죠.
또 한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 여기 좀 서비스 공간이거든요. 이 안쪽에.
네.
그래서 문을 이렇게 달아서 이불을 놓을 수 있게끔 이렇게 장을 짜주셨어요.
여기는 그 시스템장 그런 거 넣으면, 예, 활용도 딱 좋을 겁니다.
그죠? 옷 걸기도 너무 좋고, 그죠?
그렇죠. 네네.
그리고 위에 천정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지금 층고가 높아서 거의 펜션에 온 듯한 이렇게 모양이, 예, 굉장히 높아요.
오, 그렇죠. 층고도 높고.
근데 위에는 이렇게 단으로 해서 간접 조명 예쁘게 해주셨고, 또 위에 천정에는 라인 조명으로 해서 이렇게 밝게 해주셨어요.
야, 요거 디자인을 이쁘게 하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저희가 이 3층에 더 놀라운 곳이 있는데 저희가 현재는 여기서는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요?
서비스 공간이다 보니까.
아, 저는 이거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 안 돼요.
네. 저희 오셔서 직접 이제 확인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네네네.
저희가 오늘은 테라스만 일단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3층에도 이렇게 통창이 되어 있어서 여기도 환기라든가 이런 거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채광도 좋고, 네.
3층에 이렇게 통창 거의 보면 이렇게 반창을 해주잖아요.
그렇죠. 허리를 숙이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죠? 근데 여기는 온전한 이제 저희 서비스 면적이 아니라 온전한 그 등기상에 나와 있는 공간이다 보니까 이렇게 통창을 넣으실 수가 있었어요.
그렇죠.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 베란다로 나가볼게요.
어우, 여기도 작지가 않죠.
여기도 꽤 넓어요.
그럼요. 네.
저는 여기에 이제 선룸이라든가 이런 거 씌우셔도 좋으시고 어닝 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 그냥 샤시 끼라고 딱 뼈대를 만들어 놓으셨네요.
네. 그죠?
그죠?
근데 여기에 현재는 이제 태양광이 아직 설치가 안 돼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요거 3km까지 이제 태양광을 설치해 줄 예정이에요.
아, 태양광도 기본 옵션.
네.
좋습니다.
그래서 밖에 또 이제 수도까지 이렇게 빠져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이제 보정동에 거의 보정동은 찾기 좀 어렵잖아요, 단독주택은.
그렇죠. 네네.
그래서 저희 요거 딱 한 채 남아있는 거 저희 직영 현장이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저희가 이제 가구 맞춤도 해드리고 하니까 얼른 오셔서 저희한테 이제 요 집을 보시고, 그리고 또 여기 3층 서비스 공간까지 한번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laughs> 계약서를 쓰시는 걸로.
그렇죠.
<laughs> 네.
아, 저 서비스 공간을 너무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나오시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위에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정희 팀장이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